어제 국민의힘의 새 대표로 윤어게인 장동혁 의원이 선출되었다는 소식은 국민의힘의 본질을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장동혁 대표는 당선 직후 모든 우파와 연대해 이재명 정권을 끌어내리겠다는 발언을 했습니다. 전광훈, 황교안 등 부정선거 음모 세력과의 연대를 공식화한 것입니다. 지금도 이들 내란 세력은 국민의힘 당권을 장악하며 공공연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조국 혁신정책연구원장이 지적했듯 국민의힘은 대한민국의 오른쪽 날개가 아니라 오른쪽에 붙은 암덩어리입니다. 암은 도려내야 합니다. 이미 우리 조국혁신당에서는 법무부에 위헌정당 해산 심판 청구 진정을 냈습니다. 정부에 다시 한번 강력하게 요구합니다. 법무부는 국민이 준 권능에 따라 국민의힘에 보다 적극적인 위헌정당 해산 청구 절차를 진행해야 합니다. 조국혁신당은 끝까지 갑니다. 반드시 위헌정당 국민의힘을 해산시키도록 하겠습니다.